월간 기준으로 역대 최대래. 역대 최대. 그러니까 전부 이게 정말 현실에 맞지 않는. 근데 그 폭락론자도 지금은 좀 뜸해요. 이제는 고전에 내놨다고 대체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식이 참. 부동산 부자 공식 한정훈입니다. 자, 대책이 지금 스물한 번째인지 스물두 번째인지 대책이 지금 마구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번 육일칠 대책의 특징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 특징이 뭐냐면요. 본래 대책이 나오잖아요. 대책이 나오게 되면은 대책 나오는 순간부터 갑자기 시장이 좀 싸늘해지는 그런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오히려 대책이 나오면서 강남 집값을 비롯해서 서울을 다 관통해서 이 수도권까지 집값이 상승하는 이상한 현상을 오히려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어, 대책이 나오면은 그 대책의 효과가 한참 있다 나오는 게 아니라 바로 반응하거든요. 근데 이번엔 조금 이상 현상을 보여줘, 보여지고 있는데요. 규제 대책 후 반복되는 가격 상승. 왜 이렇게 자꾸 규제 대책이 나오면은 이 가격 상승이 결국은 또 일어나고 그럴까요? 어, 한번 살펴보자고요. 오십오 개월 만에 통화량 증가율 최고. 이게 뭐냐면요. 사월 통화량이 전년 사월에 비해서 구 점 일 퍼센트가 올랐고, 그래서 오십오 개월 만에 지금 뭐 최고 증가율이 최고다. 아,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통화량이 어떻게 됐다고요? 늘어난, 지금 엄청나게 늘어났다라는 기사죠. 전년 동기 대비 이백오십이조 칠천오백팔십억 원이 증가해서 삼월 대비 사월 통화량 증가액이 삼십사조랍니다. 삼십사조. 삼십사조가 월간 기준으로 역대 최대래. 역대 최대. 역대 최대로 지금 삼월 대비해서 사월의 통화량이 무지하게 늘어났다는 거예요. 지금 삼십사조나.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집값이 우리나라만 오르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오르고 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떤 정책을 피냐? 공급 확대 정책을 핀다. 이런 내용을 제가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 유동성이 지금 그렇습니다. 자, 지금 한번 집값 상승 패턴을 한번 보자고요. 지금 통화량이 빠르게 늘고 있어요. 그래서 유동성이 점점 커지고 있어. 그러니까 집값이 오르네. 집값이 오르니까 정부에서는 또 어떻게 해요? 대응책을 내놓죠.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게 육일칠 대책, 육일칠 대책. 자, 그리고 정부가 대응하면 어떻게 해요? 규제 내놓으면요, 시장은 단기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조정을 합니다. 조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결국 시간이 또 지나면은 집값 재상승. 지금 이게 대책 내놓을 때마다 계속 반복되는 하나의 패턴이잖아요. 그럼 이런 패턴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이게 무조건 그 요번에 육일칠 대책은요, 대책이 나오고 나서 가격이 오히려 더 올랐잖아요. 지금 그게 뭐예요? 또 그리고 또 잠실동을 묶으니까 옆에 신천동에 집값이 오르고 몇 억씩 오르고 이런 풍선 효과가 또 발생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게 바로 뭡니까? 항상 똑같은 패턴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만 그런 게 아니고 과거 참여정부 시절도 똑같은 패턴으로 거의 대책이 서른 번 가까이 나왔는데 집값은 많이 올랐다는 거죠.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시절에요. 집값이 오 년 동안 대책을 삼십 번 가까이 쏟아냈지만 어떻게 돼요? 그때만 잠깐 반응하다가 다시 또 오르고 이걸 계속 반복해요. 오 년 동안. 그러면서 서울 집값이 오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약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강남 삼 구의 집값이 평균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오히려 규제를 가장 많이 했던 강남이 더 많이 올랐다는 거죠. 아이러니하죠? 자, 대책의 효과는요, 속도를 늦출 뿐이지 돈의 흐름을 못 막습니다. 이 통화량이 늘어나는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죠. 단지 통화량이 좀 더, 어, 적게 늘어날 수 있게끔 뭔가 속도를 늦추는 거죠. 어. 자, 통화량 증가는 유동성을 증가시킵니다. 유동성을 키운다는 얘기죠. 그래서 돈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풀려 있잖아요. 미국을 비롯한 모든 나라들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돈이 많이 풀려 있는 돈들이 많이 풀게 되면 돈의 가치가 하락하잖아요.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은 돈의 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한 실물 자산 쪽으로 지금 흐름이 옮겨가고 있다는 거죠. 물론 나중에 이게 뭐 거품을 키워서 거품이 폭발을 하던 그건 나중 얘기고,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돈들이 많이 풀리니까 그 돈들이 실물 자산 쪽으로 지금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돈의 가치, 돈 가치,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돈 가치가 하락하고요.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물가가 올라가는 거. 이게 인플레이션인데, 자, 그렇다면은 지금 돈은 그냥 막 전 세계 마구잡이로 막 풀려. 어, 유동성이. 이렇게 풀리면은요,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생기게 되는데, 이 인플레이션이 생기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게 돼 있죠. 자, 우리는 인플레이션도 이 상당히 폭발적인 인플레이션을 우리, 어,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이 오히려 더 커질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농후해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시기보다도 지금 통화량이 큰 폭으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올해 아마 최다로, 어, 통화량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러면 통화량 증가는 반드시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부동산 어디가 호재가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부터 우리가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호재를 찾아서 투자를 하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유동성이 그럼 언제까지 갈 것이냐라는 거는 누구도 모르죠. 누구도 모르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죠. 최소한도 이천이십이 년도 말까지는 유동성은 계속 공급이 될 거다. 커질 거다. 왜요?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얘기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최소한. 그러면 무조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우리도 똑같은 상황으로 갈 거고요. 그러면 우리도 제로금리 시대로 계속 갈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토지 보상금이 있잖아요. 토지 보상금. 이게 내년까지, 올 말부터요. 내년까지 토지 보상금이 오십 조 풀린답니다. 이 토지 보상금은 토지 보상금이 풀리게 되면요. 이게 이제 삼기 신도시 영향이 크죠, 지금. 이게 풀리, 이 수도권에 풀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풀리게 되면 그 돈들의 상당 부분이 다시 재투자된단 말이에요. 부동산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토지도 사지만 주택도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불씨가 또 되는 거예요. 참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기는 앞으로 더 큰 유동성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저는 미리 얘기하고 싶습니다. 유동성이 반드시 더 커진다라는 거죠. 왜? 지금 저금리고 이게 금리가 올라갈 가능성 전혀 없잖아요. 저금리 시대예요. 그리고 또 하나 유동성이 지금 점점 확대되고 있다. 더군다나 토지 보상까지 풀리게 되면요. 오십 조, 여기서 상당 한 사십 조 이상이 이 경기권에 풀리는 거거든요. 토지 보상금이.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돈들이, 토지 보상 오십 조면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 자, 약 오십 조, 수도권에서 한 사십 조가 넘게 지금, 어, 풀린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이 꺾일 수가 있겠습니까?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계속 규제 위주의 일변도의 정책을 피는 것은 이미 이제 내성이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더 이상. 어, 맨날 똑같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규제는 풍선 효과를 반드시 낳습니다. 자, 풍선 효과가 별거 아니에요. 그 뭔가 어떤 지역을 묶게 되면요, 규제로 묶게 되면은 바로 규제가 없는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돈은. 왜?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통화량 많이 지금 엄청나게 커졌다 그랬잖아요, 통화량이. 그러면 그 돈들이 갈 곳이 없어. 왜냐하면 경제가 좋으면은 경제 각 분야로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부동산 쪽으로, 주식 쪽으로 가는 거가 맞거든요, 지금. 자, 그래서 지금 풍선 효과를 낳는데요. 풍선 효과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또 묶을 거예요, 규제로. 지금 경기도에서 어, 이 규제, 유일하게 규제에 안 묶인 데가 이 김포하고요. 그리고 파주예요. 음, 본래 김포, 파주가 집값이 잘 안 오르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안 묶어놨어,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김포, 파주로 우르르 돈이, 유동성이 일로 몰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에서 또 묶을 거예요. 다시 여기도. 그러면 이제 경기권 다 묶이겠죠? 경기권. 경기권 다 묶이면 이제 끝인가요? 아니죠. 저 지방이 또 남아있잖아. 그러면 사람들은 광역시 쪽으로 또 가겠죠. 그럼 광역시 다 묶을 거고요. 그러면 어때요? 광역시 아닌 중소도시로 다 묶어. 결국은 모든 지역이, 우리나라 모든 대부분의 지역이 다 묶여야 이제 규제가 끝날 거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근데 넘치는 유동성은 지방까지 당연히 규제를 묶을 거고 정부에서는 끝까지 갈 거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저는 정부의 인식 전환이 이제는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어요. 무조건 규제의 일변도 정책, 이것은 항상 부작용을 낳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자고요. 지금 이, 이 페이스북에 나왔던 이 글을 한번 보시자고요. 이게 전 노무현 정부의 청와대 홍보수석, 우리 떤 조기숙 교수예요. 지금 이대인가? 거기 조기숙 교수라고 전형적인 그, 어, 친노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진보 세력 중에 아주 대표적인 분이거든요, 이분이. 근데 이게 보세요. 조 교수는 국민이 실험 대상도 아니고 아무리 대책을 내놔도 먹히지 않으면 다양한 의견을 청취해 정책 변화를 가져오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 문 대통령의 부동산 인식이 정확한지 점검이 필요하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했죠, 신문에. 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보자고요. 두 해 전 문 대통령이 최측근 인사와 부동산에 대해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 문 대통령이 말, 말씀하시길 일본처럼 우리도 집값이 곧 폭락할 테니 집을 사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했다고 한다. 대통령이 참모로부터 잘못된 신화를 학습했구나, 큰일 나겠다 싶었다고도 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지금 그 우리 대통령께서 일본처럼 우리도 갈 거고 집값이 폭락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부 이게 정말 현실에 맞지 않는, 이거 예전에 폭락론자들이 얘기했던 얘기잖아요. 일본처럼 간다. 근데 그 폭락론자도 지금은 좀 뜸해요. 이제는. 어, 즉 일본처럼 간다는 얘기 하는 분들이 별로 없는데, 어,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 상당히 참, 어, 뭐라고 얘기를 드려야 될까요? 어, 상당히 아이러니합니다. 자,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는 정부 인식이 좀 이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희망사항일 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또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지금 뭐라 했어? 부동산 정책 지금까지 다 종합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 잘 작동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십구일 밤 티비 방송에서 출연해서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서 다주택자 세금은 늘리고 투자익은 환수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끝까지 규제하겠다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한마디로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잘 작동하고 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죠? 대책이 무슨 스물한 번, 스물두 번이냐. 네 번밖에 안 내놨다. 자, 그러면 네 번이면 뭔가요? 팔이 대책, 구일삼 대책, 십이 십육 대책, 그 다음에 이번에 육일칠 대책이 네 번인가요? 이렇게 해서 그 전에 내놨던 건 대책 아닌가요? 그러니까 인식이 참, 어, 좀 독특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이게 투기꾼들이 집값을 올린다는 그런 그 인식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일부의 투기꾼이 집값 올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전국적으로 다니면서 이 투기꾼들이 집값 올리는 거 아니잖아요. 제발 이런 생각 좀 버렸으면 좋겠어요. 전 세계적인 유동성 때문에 전 세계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래서 투기꾼들이 집값을 올린다. 근데 투기꾼들이 집값을 올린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 일주택자나 무주택자들 왜 대출 받아서 집을 사는 걸 왜 못 사게 이렇게 막는지 그것도 참 의문입니다. 그 사람들 다 투기꾼인가요? 참 그래서 이리저리 손해보는 거는 음, 젊은 층들이 좀 손해보는 것 같아요. 집을 살 여력이 안 돼서 어떻게든지 대출 받아서 내 집을 꼭 장만하고 싶은 그런 어, 분들한테, 젊은 친구들한테 어, 집을 이렇게 규제를 묶어놓는 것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저는. 그리고 이 결국은 폭발적인 유동성 효과 때문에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만 특별히 오르는 거 아니다라는 얘기를 저는 드리는 겁니다. 자, 집값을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어, 집값 안정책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죠. 재건축 재개발 도심에 공급을 해야 됩니다. 공급은 외곽에 공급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삼기 신도시는 저 외곽이잖아요. 이 도심, 서울이라는 도심의 주택을 공급해줘야 안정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반대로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갖다가 계속 지금 묶는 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내년에도 공급 물량, 올해 공급 물량 사만 한 삼천 가구에 거의 이만 가구, 이만 한 천 가구, 이천 가구 요 정도 절반이 줄어드는데 내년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재건축 재개발 규제를 풀어서 공급을 확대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선진국처럼 용적률을 높여가지고요. 음, 도심에다 높게 져야 돼요. 남산 조망권이 뭐가 문제입니까? 남산, 저는 여태까지 서울에 살면서도 남산 쳐다본 적이 별로 없어요. 조망권 상관없거든요. 어, 근데 남산 조망권 때문에 삼십오 층까지만 져라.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좀 사고를 좀 바꿔야 돼요. 남산 쳐다보는 사람도 많지도 않은데. 자, 그래서 용적률을 높여서요. 용적률을 높여서 고밀도로 짓고 밑에는 공원화 시키고, 이게 이제 고밀도 복합개발이거든요. 고밀도 개발. 자, 그러면 거기에 임대 아파트들 늘어나잖아요. 많이 지니까. 그럼 그거를 임대로 공급하면 돼요. 자, 무주택자 내 집 마련 위한 각종 혜택을 줘야 됩니다. 무주택자라고 맨날 임대 아파트 들어가 살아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무주택자 내 집 장만해야 됩니다. 한 채. 꼭 한 채는 가지고 있어야 돼. 필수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부에서 오히려 무주택자들이 자, 집을 장만할 수 있게끔 규제를 풀어서 대출도 많이 해주고 해서 내 집을 장만하게끔 지원을 해줘야 돼요. 각종 혜택을 주고 오히려 다른 나라들처럼 취득세도 처음에 집을 장만하면은 집값도 좀 깎아주고 취득세도 깎아주고 뭔가 이렇게 해서 주택을 살 수 있게끔 유인책을 펴도 시원치 않은데, 왜냐하면은 자꾸 임대 아파트를 만들어내게 되면은 국가 재원이 지금 우리 국민의 세금이 다 들어가잖아요. 거기 부담이 상당히 국가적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일단 집이 없는 사람은 집을 살 수 있게끔 정부에서 최대한 지원을 해주는 이런 정책을 써야지 집값을 잡는 거지, 지금처럼 규제 일변도의 정책을 써가지고서는 절대 집값은 안 잡힌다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끝이 나고 해가 끝이 나고 결국은 해가 뜰 것이다. 결국은 그렇잖아요. 음, 닭의 목을 비틀어도 뭐 새벽은 온다 뭐 이런 얘기 있죠. 어, 옛날에. 자, 그런데 이 빅토르 위고 유명한 사람이죠. 음, 근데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아침은 오잖아요. 해도 뜨고. 우리 똑같아요. 부동산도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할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어, 내가 생각이 있으면은 항상 기회는 존재하거든요. 기회를 어떻게 찾냐의 문제일 뿐이지, 아무리 어려운 시기고 부동산이 떨어진 시기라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항상 존재했고요. 아무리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어도 투자를 못하는 사람들도 항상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어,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뭔가 어, 이 열린 마인드로 투자를 정말 잘 하셔서 재테크를 잘 하셔가지고 어, 훗날 정말 아, 그 방송을 보니까 정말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됐구나 그런 소리를 정말 저는 듣고 싶거든요. 예. 여태까지 그래왔듯이 항상 저는 똑같이 예, 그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그런 어, 정보나 이런 것들을 좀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어, 방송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